겐지 그거거든요. 대리거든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뭔가에 홀린 기분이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1벤 빠졌다 저거.
공격받고 있어요.
1벤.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나 해줄게.
정면 앞에 그 정리할 수 있나? 정리할 수 있으면 정리하지.
미안, 전화 받고 왔어.
어디가 아프세요? 공격력 증폭.
나 2층 갈게. 나 지금 1 안 된다.
적이 절 공격해요.
형 올라갈게. 1 안 돼.
미안. 미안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상대 들어오겠다. 나 없어서.
공격받고 있어요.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없습니다.
넌 강해졌다.
아, 너무 안 돼, 이거.
돌격해.
뺄게. 나 때문에 뚫렸네.
다시 싸우겠습니다.
쏘리. 내가 너무 오버했다.
좋았다.
공격력 증폭.
아쉬워.
어디가 아프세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심해공 존나 아까운데. 아,
그러게요.
정말 고마워.
막아요. 겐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우리가 2층 먹어야 돼.
거기가 안 돼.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메르시 포커싱 할 수 있으면 해요.
아하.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여기 나 뒤에 겐지. 나 봐줘.
자리야 필, 자리야 필.
해주세요.
자리야 컷. 오케이, 오케이.
치유의 물결 가동.
네. 힐 받으려고.
우리 메르시 죽는다.
제가 함께합니다.
나이스, 살렸다.
야, 윈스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노 있어요, 나노 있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그래, 부활
일어나세요.
왜 부활하지? 왜 부활하지? 아, 부활할 만했네.
아니,
제가 돌봐드리죠.
치료가 필요해. 치료가 필요하다.
아,
적을 쫓아주세요.
씨발, 이게 왜 안 돼, 이거. 야, 겐지 개피야.
우리 메르시 물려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와. 나와봐.
이제 괜찮을 거야.
나와봐.
정면, 정면.
나노강화제 준비됐다.
강화 중.
돌격하면 내가 지원하지.
오케이.
괜찮아, 쳐 맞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자리야 공뺐다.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앞에 자리야 먹어요. 겐지까지 먹을 수 있으면 먹어. 빠져, 빠져, 빠져. 안 된다, 안 된다.
윈스턴이 잘 봐줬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네, 뭐라고요?
이거
나노강화제 준비 완료.
아, 잘했다고, 잘했다고.
아,
아, 겐지 너무 앞에 있었어.
이런 게 팀워크지.
우리 팀 겐지 없는데?
아, 겐지가 아니라 맥크리.
강화 중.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나 산다.
뒤져라! 다 뒤져라!
들어왔어요.
어머해주세요.
디바 윈스턴 힐러 넣었어요.
하나 필.
디바 윈스턴 하나 넣었어요.
아, 뛰지 말아봐.
치유의 물결, 가동.
2층 겐지, 2층 겐지. 겐지 1벤.
힐러 뒤에 있어요. 들어오셔야 돼.
앞에 못 가.
들어오셔야 돼.
앞에 못.
빠져, 윈스턴 빠져.
윈스턴 힐러 줘야 돼.
우리 전화 잘 맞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치료를 시작할게요.
오, 나이스 맥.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 맥크리 개피잖아!
윈스턴님, 나이스.
메르시 컷.
잘했어요.
아, 맥크리야, 나 메르시.
야, 이거 디바 잡자. 안. 아, 겐지 1벤. 새끼도 1벤.
궁극기 거의 준비됐어.
빠바.
솔저님 너무 많이 들어갔다.
어머해주세요. 제가 함께합니다.
선생님 잘 가요.
치료 중이에요.
리퍼 나왔어요, 리퍼.
메카 가동.
어, 나 죽었다.
도와주세요.
살리지 마요. 좀만 빼봐, 좀만 빼봐. 아, 미안, 미안, 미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이스.
디바 1핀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거 깨운 사람
적을 쫓아주세요.
리퍼 힐러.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적 발견.
메르시 필이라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니, 씨발, 이게 왜 뒤져.
디바 필.
아, 미안. 우리 힐러 뒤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힐러 뒤짐, 힐러.
아니야.
자, 마지막에 막자.
현대의학의 힘이란.
계단 비비고 있어요.
오케이.
아, sorry, sorry, sorry.
왔습니다.
이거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지막에.
같이 나가자. 이거 탱이랑 같이 나가자.
마지막에, 마지막에. 자, 하나, 둘, 셋, go!
탱 없어요 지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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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디?
보고.
남은 시간 60초.
가야 돼.
솔저님 자리 잘 잡아.
치유의 물결 가동.
솔저님.
가야 돼.
저요.
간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디바 비빕니다.
왔어요.
나이스, 할만해. 탱 잡자.
방 안에 디바, 방 안에 디바.
적이 절 공격해요.
아나, 아나. 나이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놔둬, 잡지마. 송하나 잡지마.
야, 이거 겐지 재웠어.
겐지 어딨어?
누가 깨웠어.
내가 죽였어.
야, 질풍 없어, 질풍.
이득이야, 이거 존나 이득이야.
나 궁 있어.
좋아. 공격적으로
크리님 디바 들어오세요.
빠져요, 빠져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어, 총 하나 디바 탔고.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빠져요.
강화 중.
디바 지금 화물 쪽에 있으니까. 맥크리 우리 힐 밴이야. 맥크리 죽는다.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메르시 개핀데.
떴다. 화물.
어?
디바 깨자. 나 디바 보고 있어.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얘도 필. 통 하나 지웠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겐지.
야, 일 줄게, 일 줄게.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 맞고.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이라고.
뭐 할게요?
메르시 필이라고요.
아, 겐지 재웠어, 씨발.
제가 돌봐드리죠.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윈스턴 1배, 윈스턴 1배.
디바 필, 윈스턴 필, 디바 필, 송하나 필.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야, 나 지리인데? 아, 지렸다.
저
오예, 킬금.
좋았다, 좋았다.
점수 0대 1. 공수 변경.
그냥 키보드에 손 떼고 마우스로 막 움직인가 이거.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맥크리님, 그 사격 솜씨는 누구한테 배우신 겁니까? 모리슨 사령관님? 레이에스님?
원래부터 소질은 있었어. 하지만 최고한테선 더 배울 게 있더군. 너희 어머니.
팝콘 먹을 사람.
저용.
팝콘 드세요. 팝콘 튀기고 있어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안, 또 튀어지나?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계속 해봐봐. 원래 이래 되나?
어, 된다.
그럼 뭐 되는데?
여기 잘, 그 각도 잘 해가지고 넣으면은 팝콘 튀겨짐. 10초 남았다, 10초.
오씨.
갑시다.
가봅시다.
3, 2,
겐지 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케이.
제가 여기 있어요.
우리 그냥 바로 들어갈까? 대체하지 말고.
2층 먹자.
왼쪽으로 돌자, 왼쪽으로 돌자. 라인 있으니까 2층 먼저 먹자.
적을 쫓아주세요.
정면 리퍼, 정면 리퍼, 정면 리퍼.
치료 중이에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라인 재웠어. 라인 1배, 라인 1배.
라인 필, 라인 필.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 라인 1 안 돼.
나 개피야. 나 살려줘.
2층 잡자, 2층 잡자.
2층 먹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정면 리퍼. 들어가. 거점 밟아.
알려줄게. 괜찮아.
강화 중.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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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이스.
리퍼 반피 리퍼 반피.
야, 1 주고 있어, 파라야.
앞으로 나오시지.
라인.
아이고, 나 죽었다.
괜찮아, 괜찮아.
부활할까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라인 힐 밴이야.
라인 1배. 또 부활해, 부활해, 부활해.
부활할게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라인 필 라인 필.
적이 절 공격해요.
오케이.
2층 자리야.
서두를 거 없잖아.
하나까지 컷.
아니야?
2층에 루시우.
어디가 아프세요?
아씨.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컷.
다 덤벼. 다 덤벼.
자리야.
치유의 물결 가동.
겐지 반피 겐지 반피.
나 죽었다.
뭐야 막힌 거야?
아, 미안해.
다시 가야겠다.
뭐야 이거 왜 그래?
파라님 빼봐요. 뺄 수 있으면.
뚫는 줄 알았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뭐였어, 뭐예요, 뭐예요? 괜찮아, 괜찮아.
어, 맥이 잘렸네? 기다려야겠다.
한 칸을 못 먹었네, 이거.
그냥 가면 안 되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우리 맥 잘 썼나 봐요.
궁 많은데 우리.
라인 대림스 언제예요? 예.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 궁 던져볼게. 라인 궁 채 디바 궁 던진다.
던져, 던져!
찍어 찍어 찍어. 그렇지.
아야, 재웠는데?
공격.
아, 왜 다, 야, 그럼 태우지 말지.
다 필, 다 필.
쏘리, 쏘리.
아니 리퍼랑 다 필인데 왜 못 잡아? 우리 딜러 문제 있는데 지금 디바가 킬 은이고, 아 킬 금이고 딜 은인데.
발키리 슈트 가동.
아니야, 맥크리도 잘 쏘긴 하는데. 아, 방금 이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어제 라인 왜 안 되겠어? 라인 재웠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아, 그런가? 그랬던 거 같아. 안 되면 다음 턴에 그냥 윈스 꺼내요.
에.
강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라인 반피. 라인 먹을까? 안 되나?
뒤 2층 리퍼.
라인 개피.
라인 필.
적을 쫓아주세요.
라인 컷.
이거 너무 잘리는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아 우리 딜러 라인 왜 저래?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이거 해보자.
도와주세요.
앞으로 나오시지.
아니, 안 되겠다. 윈스턴 꺼내야겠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아프세요?
로브 한명
파라님 날아요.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루시우 필.
적이 절 공격해요.
뒤를 조심해.
아, 씨발. 나 빼자, 이거.
막타 가자, 막타.
막탄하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남은 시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타 잡아, 연타 잡아.
어머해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저 왔어요. 이거 윈스턴 나눠주고 갈게.
디바야, 2층 가자.
같이 가, 같이 가. 나 아직 안 왔어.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내면의 힘을
도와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뒤에 물린다.
와, 바로 뒤졌어.
아쉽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하늘에서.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없어 왜 또.
수고했어요.
뭐 했어요?
경기
잘하는 것도 아니었네.
최종 점수 0대 1. 패배. 최고의 플레이.